시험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두각에서 통합과학 담당하고 있는 박헌진입니다. 24년 1학기 기말고사 우리 외대부고 시험 마무리 후 시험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리 한근 원장님, 지구과학 김동희 선생님, 그리고 화학의 장은하 선생님, 생명과학 백우인 선생님 함께 하셨고, 저희 시험 분석은 저희 교재와 그리고 이제 문항 적중이나 혹은 정답률 등을 이제 분석할 예정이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저희 외대부고의 경우 대략 한 2100문제 정도 문제풀이 진행했고, 특히 계속 뭐 여러 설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테스트 집중했고 학교 유형 최대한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보시면 왼쪽은 우리 학교 필기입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에서 어떻게 이제 수업이 진행되고 혹은 시험이 어떻게 반영이 될지에 대해서 매번 고민했고 그 결과를 이렇게 시험지로 정리를 했다. 그래서 해당 내용 이제 문제풀이를 최대한 고난이도로 이제 집중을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시험의 이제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이제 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왼쪽은 이제 학교 선생님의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시험 대비 기간 중에 우리 학부모님들께 전달한 영상의 모습인 거고, 오른쪽은 우리 친구들에게 학교 필기를 기반으로 대략적으로 수업을 한 40분간 이렇게 최종 마무리해서 정리를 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보시면 이제 관리에 집중하고자 이제 개인 성적이나 혹은 단톡방 관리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 학생들 동기부여하고자 이제 이벤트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스펙트럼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적중률 대략 92.5% 정도의 적중을 보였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해당 이제 분석의 경우에는 재원생 총 36.5% 취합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험이 마무리되고 대략 한 2시간 정도 취합한 결과이며 오후 2시 기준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간략하게 비교 분석하자면 문항의 개수는 거의 동일했으나 보시다시피 어려운 문항의 이제 구성 자체가 다소 낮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반면에 쉬운 문항은 확실히 늘어난 포지션이 있죠. 그리고 우리 학교의 이제 시험 특색을 간략하게 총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즉 융합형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통합과학은 각 소단원별 연계가 굉장히 중요한 과목인데, 그걸 바탕으로 학교 선생님들이 각 소단원의 연계나 혹은 보기의 융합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중간고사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하이탑 최대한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화학 파트의 경우에 수능 모의고사 자료를 이제 추가 활용하셨고, 그리고 각 영역에 따라서 하이탑이나 혹은 기타 등등의 자료, 즉 수능 모의고사 형태를 이렇게 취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며 체감 난이도는 중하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에 이제 각각의 이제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외대부고만의 융합형 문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에 해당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문 분석 문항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온다. 항상 저희 입학 이전 뭐 설명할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줄글이나 혹은 학교에서 배부되는 각각의 필기를 바탕으로 시험에서 출제가 된다라는 점 말씀드렸는데, 뭐 이러한 노력들이 분명히 학교 선생님들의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부분은 우리 외대부고만의 독특한 특색 그리고 학교 선생님의 노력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각각의 기말고사 객관식 점수보다는 저는 수행평가의 점수가 오히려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대략 한 36% 정도 이제 학생들의 점수가 취합이 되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학생이 이제 뭐 긍정적인 결과를 현재는 얻었습니다. 그래서 수행평가에 대한 이제 감점이 없어야 된다. 두 번째, 서술형이나 혹은 핵심 용어를 이제 작성할 때 뭐 페닐케톤뇨증이나 혹은 기타 등등 단백질의 합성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고, 화학에서 원자가 전자나 뭐 체액학 전자 기타 등등의 핵심 용어가 있는데 그런 용어들을 명확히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화학은 예상했던 난이도보다 훨씬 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함께 준비했던 친구들의 경우에는 훨씬 수월하게 풀 수 있었으나 객관식 한 문제 정도가 약간 눈에 띄는 모습이 보였고, 거의 대부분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모식도나 혹은 자료를 사용하셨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생명과학이나 이제 지구과학의 경우에는 서두에 말씀드렸던 하이탑이나 혹은 우리 학교 이제 지도서나 기타 등등 출판사 자료를 가지고 뭐 문제 변형하셨다. 그리고 나름 이제 물리 파트의 경우에는 이제 거의 독특한 구성 요소를 갖게 됩니다. 즉 학교 수업 시간에 최대한 집중하셨던 내용들이 각 영역에 골고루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난이도별 구성을 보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에 해당되고, 결국 화학, 생명, 지구과학, 물리 각각 순서 이렇게 나누었는데 생명의 포지션이 굉장히 많았고 물리의 빈도수나 혹은 지구과학이 상대적으로 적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언급하셨던, 즉 수업 시간 내에 언급하셨던 문항이 총 8문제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학교 수업을 최대한 집중하고 수업에 적극적으로 임해야 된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각 영역별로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생명과학의 이제 각 문항이 가장 많았고 배점 역시 높아지는 상황인 거고, 전 영역은 거의 대부분 중이나 중하, 즉 이전 외대부고 뭐 기출보다는 확실히 학교 선생님의 이제 공이 들여져 있는 이제 문제이긴 하지만 저희 기준 제가 나름 난이도를 높여서 이제 시험을 받고 최대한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했던 그 기준 하에는 이제 난이도 중이나 중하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리고 시험 이후에 이제 학생들이 이제 가끔 언급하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게 각 영역별로 한 문제 정도 나오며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거의 뭐 대동소이한데 화학의 경우엔 고등학교 2학년 모식도, 그리고 생명과학이나 지구과학은 하이탑이나 학교 지도서, 그리고 물리, 즉 신소재 파트를 물리에 포함시킨다면 PPT, 학교 수업 필기 등이 가장 중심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이제 학생들의 이제 정답률인데 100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제 모든 학생이 다 맞은 거고, 각각 이제 문항별로 2번, 즉 화학의 경우에 이제 자료 분석이 굉장히 중요했다. 그리고 15번과 16번이 다소 논란의 혹은 학생들끼리 이제 뭐 나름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지구과학의 경우에 융기라는 이제 핵심 용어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를 해야 된다. 두 번째, 생명과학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내용 거의 뭐 종다양성이나 혹은 개체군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 그래서 핀치새를 가지고 뭐 표현이 됐는데 그 내용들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아무래도 실전에서 진행을 하다가 이제 실수라는 경향이 분명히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리 파트는 마찬가지 암기입니다. 즉 학교 필기를 최대한 명확히 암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끝으로 서술형의 경우에는 감점 요소를 배제하면은 나름의 좋은 등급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킬러 문항이나 각각 이제 준킬러 정도로 이제 나누어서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은 저희 학교 기출에 해당되는 거고, 솔루션이라는 제 이제 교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비슷한 유형에 대해서 나름 공부를 하고 문제풀이를 최대한 많이 집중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 이제 이와 같은 문제의 패턴들이 거의 대부분의 유형으로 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소 난이도가 이제 제 기준으로 이제 사실 조금은 쉽지 않았나, 혹은 전체적인 이제 밸런스 자체를 나름 평이하게 잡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나, 여튼 핵심 문제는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15번의 경우에는 이제 지층 구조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잠시 말씀드렸던 이제 보기 니은의 이제 융기라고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그래서 그 언어가 이제 그 단어가 어떤 것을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를 해야 되고, 각 사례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암기하는 것 혹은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즉 보기 하나하나마다 각각의 이제 그 내용이나 느낌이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단순한 내용을 물어보기보다는 전 내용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나름 포괄적인 문제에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16번은 이제 친구들이 소위 낚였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사실 핀치의 종은 14종이라고 수업 시간에 여러 번 강조했고, 해당 내용은 너무 당연하게도 이제 개체군이나 혹은 군집을 이제 바탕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집중을 했으나 여튼 시험 때 학생들이 다소 실수하는 경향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꾸준히 뭐 이렇게 자료를 통해서 문제를 풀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미킬러 정도로 이제 확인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장 집중했던 화학결합 모델에 해당되는 건데, 왼쪽과 오른쪽 각각 이온결합이나 공유결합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하고, 그들이 전하량이나 뭐 비금속 그리고 이중결합의 각각의 존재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한다. 또 하나 비공유전자쌍이나 공유전자쌍에 대해서 이제 파악하는 문제까지도 생각을 했으나 여튼 거기까지는 이렇게 진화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다음 5번의 경우에도 고등학교 2학년 이제 모식도 활용하셔서 굉장히 이제 공들인 모습이 분명히 있죠. 보기 디귿 같은 경우에는 제습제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물질 염화칼슘 가지고 모형을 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신 파트. 그래서 학교 선생님의 노력이 나름 묻어나 있는 문제이긴 하지만 여튼 저희 학생들의 경우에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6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것도 그냥 단순히 보면은 거의 시중에 있는 문제와 거의 뭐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자, 맨 끝에 보시면 황산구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역시 앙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셨고 학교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강조하셨던 내용에 해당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다음 14번의 경우에는 제가 수업 시간에 지질시대 하면은 공룡이나 암모나이트를 떠올리지 말고 지형 변화나 혹은 기후 변화에 대해 집중하자고 이야기했고, 무식도 이렇게 표현될 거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여튼 그와 같은 문제가 나왔다. 그래서 최대한 자료 분석이나 자료 해석에 포인트가 되어 있고, 이후 2학기의 경우에도 더욱 수능 집약적인 혹은 수능으로 포커싱되어 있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생명중심 원리의 경우에도 너무 많이 연습을 했던 요소에 해당되는데 무식도는 다소 이제 바뀐 경향이 있고, 그래서 각각 감점의 요소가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핵심 문제는 거의 대부분 다 출제를 하셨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핵심 문제는 거의 대부분 출제했고 각 소단원을 대표하는 유형들이 거의 대부분 출제되었다라고 거듭 말씀드립니다. 자, 12번의 경우에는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시험에 나오면 나한테 감사해야 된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여튼 생투에 있는 이제 기본 모델에 해당됩니다. 아르기닌 합성 과정에 해당되는데 그것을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즉 통합과학 수준에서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이제 물어보는 문항에 해당됐다. 그래서 문항의 이제 난이도는 그닥 높지는 않았고 여튼 우리 학생들 충분히 풀 수 있을 정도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게 이제 저는 되게 우리 외대부고만의 이제 특이 문항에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앞서 이야기했던 내용들 생투나 혹은 뭐 화투 혹은 지구과학 원에 있는 유형을 통합과학 수준에서 해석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출제하신다. 두 번째, 줄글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죠. 지문 분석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수업 시간에 명확히 인지를 하고 혹은 학교에서 이제 이렇게 배부한 자료가 정확히 학생들에게 분석이 이루어지는지 혹은 암기가 이루어지는지가 매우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더 까다로울 수 있는 포인트는 사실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으로 이제 각각 단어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를 해야 됩니다. 즉 전체 줄거리나 혹은 그 내용만을 가지고 학생들이 뭐 시험에 임했다면 아무래도 실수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학교 필기 이렇게 정리해서 마지막까지 최종 마무리하려고 노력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본 교재는 시그니처 솔루션 그리고 테이크오버에서 각각 유사한 유형의 빈도수를 이제 체크했고요. 그렇게 해서 대략 92.5%의 적중을 보였다라는 말씀드리고, 2시 기준 이제 1등급 예상은 다 너무 당연하도 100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간고사, 기말고사 합산 마이너스 1개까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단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아무래도 수행평가에 감점이 없어야 된다. 뭐 제가 언급하기에는 사실 부끄럽지만 여튼 수행평가에 대한 감점이 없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이렇게 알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설문조사 이제 시험 중간 혹은 말미에 이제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 시험 대비에 최적화된 수업과 자료이기 때문에 자료를 제공하기 때문에 수업에 선택한다는 이야기를 했고, 수업이나 이제 교재에 대한 이제 각각의 만족도가 대략 이 정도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가 이번 시험 대비 기간 중에 사실 학생들의 거듭 여러 번 이제 사과를 했던 부분이 이제 정답이나 해설의 오류가 일부 있었습니다. 반드시 수정할 예정이고 이후에 즉 학교 수업을 따라가면서 급하게 이제 문제를 만들고 혹은 자료 제공하는 욕심이 이제 앞서서 사실 이런 부분이 실수가 있었는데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후 저는 2학기 대비 이렇게 외대부고 일요일이죠. 21일부터 통합과학 내신 진행하려고 합니다. 즉 현재 물리하고 화학에 선행을 한 학생들이 매우 많다. 그런데 지금까지 오셨던 내용 중에 하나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에 이제 선행보다 사실 통합과학 수준에서 해석하고 그 문제가 심화 발전했을 때 어떻게 푸느냐가 매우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신이 매우 힘든 학생들 혹은 등급이 나오지 않은 학생의 경우에는 반드시 물리원, 화원 선행보다는 저는 내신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물화에 이제 나름 강점이 있고 혹은 준비를 많이 해왔다면 아무래도 생명과 이제 유전 파트 진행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외대부고 이제 생명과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외대부고만의 독특한 이제 수업의 경향 혹은 나름 이제 학교에서 집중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수준에 맞춰서 최대한 개념 집중하겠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단순히 수능 문제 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개념 집중하고 그 원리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수업을 진행하겠다라고 이렇게 목표를 잡고 수업을 열었습니다. 자, 그리고 2학기의 경우에는 제가 23년부터 이제 이렇게 총 3번 정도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 기말고사에도 마찬가지 마감을 했고, 이 영상 찍기 전에 무튼 두각의 원장님이나 혹은 기타 등등의 관계자와 함께 협의를 했는데 최대한 빨리 2학기 정원을 마무리하고 마감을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실수라고 할 수 있죠. 교재에 대해 더욱 집중하고 정확히 이제 정해진 인원수 바탕으로 최대한 2학기 내신 집중하겠다라는 다짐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시험 말미에 제가 뭐 PT에는 올리지 않았지만 학생들에게 대략 한 12분 정도 이제 해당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나름 다 맞았다고 하는 학생들 뭐 통화하면서 기쁘기도 하지만 사실 한두 개 틀려서 뭐 되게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마음이 무겁고 모두 다 이제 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튼 해당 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현재 상황을 벗어나야 될지에 대해서 솔루션을 주고 싶어서 영상을 남겼습니다. 꼭 한번 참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항상 외대부고만을 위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